야식 증후군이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우울한 정도가 높다. 대한비만학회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야식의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습니다. 돌고래약사가 이어서 야식을 끊고 좀 더 건강하게 몸과 마음을 가꾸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 영상을 필요하신 분들에게 공유하셔도 좋고 저장하고 다시 보셔도 좋습니다. 야식을 즐겨 먹는다 해도 하루에 섭취하는 총 칼로리 양은 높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하루 한 끼 저녁에 몰아서 드시는 분들 생각외로 많으시죠? 하지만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야밤에 먹으면 살이 더 찝니다. 이건 팩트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낮에는 우리 몸이 에너지를 소모하는 쪽으로 움직이지만 저녁에는 에너지를 저장하려는 경향이 높기 때문입니다. 섭취 칼로리 중 남은 에너지를 인슐린 호르몬이 지방세포에 저장하는데 낮에는 글루카곤이라는 지방세포 물질이 분비되어 그나마 지방세포에 전부 저장되지 않지만 밤에는 인슐린만 분비되기 때문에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더 많이 지방세포에 쌓입니다. 또 밤에는 몸이 휴식, 휴식 상태에 들어가기 때문에 음식이 들어오면 최대한 쉬려고 제, 재빨리 지방으로 저장을 바로 시킵니다. 간단히 말하면 아침에 구워 먹는 삼겹살과 늦은 밤 술안주로 굽는 삼겹살은 몸에 작용하는 칼로리가 전혀 다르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음식을 다 소화하는데 네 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낮에 피곤함이 가중되는 안타까운 악순환이 생깁니다. 소화 관련 호르몬들은 아침, 점심, 저녁 순으로 활발하며 저녁 일곱 시 이전까지는 음식을 섭취해도 체중이 안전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먹는 것이 조절이 안 되는 것은 사실 정신적 멘탈 문제가 맞습니다. 야식증후군의 원인도 우울증이나 불안, 스트레스 등으로 추정되는데 문제는 스트레스를 야식으로 해소하면 그 자체가 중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분을 좋게 만들기 위해 뇌가 자꾸 특정 시간에만 되면 식욕 중추를 자극하기 때문에 배가 고프다는 가짜 신호를 만들어냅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감정적 허기인지 아니면 진짜 배가 고픈 건지 간단하게 구분할 수 있는 질문이 있는데, 나는 너무 배가 고파서 지금 브로콜리라도 먹겠다, 예라고 대답하면 진짜 배고픈 것이고, 그래도 아니라는 것은 감정적인 허기라고 판단하면 됩니다. 이 감정적 허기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는 것만으로도 식욕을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상황이 종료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멈추, 분비도 멈추는 인체의 시스템은 늘 유효하기 때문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운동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저녁 여덟 시 이후에 집에 돌아와 식사를 할 수밖에 없다면 생각을 바꿔서 오후 다섯 시쯤 간단하게 간식을 먹어서 허기짐을 채우고 퇴근길에 회사 근처에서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운동을 하고 집에 돌아와 잘 준비를 하는 것이 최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최선의 방법은 밤 열한 시 이전에 잠드는 것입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야식을 끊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는 식욕 억제제보다는 차라리 수면 유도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식욕 조절 호르몬이 가장 효과적으로 작동하는 생체 리듬은 열네 시간 내 공복, 저녁 시간 이후부터 다음 아침 식사까지입니다. 그리고 일곱 시간 이상의 숙면이 지켜질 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꼭 먹어야 하는 상황들이 생기는 것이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꼭 먹고 싶다면 어떤 식단으로 드시는 것이 좋을지 딱 돌고래약사가 정해드리겠습니다. 다음날 컨디션을 해치지 않는 정도의 건강한 야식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야식 대용으로 우유, 바나나, 두부, 아보카도, 닭가슴살, 키위, 메물국수, 아몬드, 요거트 정도가 적당하고 많이 추천하는 음식들입니다. 먹었을 때 위장에 자극이 적고 열량은 낮고 포만감이 큽니다. 특히 우유와 바나나에는 수면을 유도하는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사각사각 씹어 먹을 수 있는 오이와 당근도 좋은 선택이고 미숫가루나 검은 콩가루를 물에 타 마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탄수화물이긴 하지만 소화가 잘 되고 혈당을 천천히 올린다는 점에서 합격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건강한 야식을 하더라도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끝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십시오. 이어서 이번에는 식욕 호르몬 정상화를 위해서 개선해야 할 다섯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낮 동안 햇볕을 충분히 쬐면 생체시계가 적절히 작동하여 밤에 식욕 억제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도움이 엄청 많이 됩니다. 두 번째, 저녁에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를 같이 함께 먹으면 진정과 이완작용이 있어서 수면 유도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잠들기까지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오후 세 시 이후로 커피를 안 마셔야 합니다. 커피를 먹-, 마셔도 잠 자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이미 카페인 중독으로 봐야 합니다. 일주일만 커피를 끊으면 수면이 질적으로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네 번째, 휴일에 낮잠을 두 시간 정도 더 자는 방법입니다. 한두 번만 기상과 취침 시간이 바뀌어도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기상 시간이 중요한데 주말에도 두 시간 이상 늦게 일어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잠들 때 어둡게, 일어날 때 밝게 조명 조절이 중요합니다. 잠자기 한 시간 전부터 조명을 어둡게 하면 멜라토닌 분비가 원활해 잠이 잘 옵니다. 아침에 알람이 울리고 조명이 커지면 몸이 빨리 깨서 활성화가 됩니다. 야식과 다이어트는 워낙 관련이 깊어서 제가 다이어트를 현재 진행형으로 하다 보니까 관심사가 이쪽에 쏠려 있어서 이렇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영상으로 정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몸과 마음이 둘 다 건강해지는 정보들 또 많이 연구해 보겠습니다. 더욱 건강하세요.